네, 안녕하세요. STUDIO FRED의 후레드군입니다. 자, 오늘의 두 번째 시간이죠. 아, 오늘이 아니네요. 이번 주의 두 번째 시간이네요. 네, 자, 오늘 보실 표현은 바로 이겁니다. Wie hoch ist die Miete? 혹은 Wie hoch ist die Monatsmiete? 자, 우리말로 해석하면 월세는 얼마인가요? 라는 뜻인데요. 여기서 Miete라는 표현을 지난 시간에 우리가 봤을 거예요. Miete. 자, 이 Miete라는 표현 자체가 월세라는 표현인데 이걸 좀 더 구체적으로 Monatsmiete라고 표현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일반적으로는 다달이 내기 때문에 그냥 Miete라고 표현을 해도 월세라는 말이 된다. 자, 이 표현을 왜 알아야 되냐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이 강의를 만드는 의미 자체가 독일 현지에 가셨을 때, 유학을 가시든 어학연수를 가시든 뭐로든 가셨을 때 실질적으로 필요한 살아있는 독일어를 전해드리는 게 목표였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표현들이 자꾸 나오는 건데 참고를 해서 보시고 특히나 유학을 가실 분들은 미리 이런 것들을 익혀두시면 생활하시는데 굉장히 유용하게 쓰이실 겁니다. 자, 여기서 나온 표현 중에 하나가 또 wie hoch라고 되어 있었는데 이게 Miete라고 하는 게 월세가 얼마나 높은지 낮은지를 봐야 되겠죠. 그래서 wie, how에 해당하는 거 얼마나 높으니 라고 물어봅니다. Wie hoch ist die Miete? Wie hoch ist die Preis? Ist der Preis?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죠. hoch 이걸 가지고 wie hoch 혹은 사람의 키를 물을 때 어떻게 물어볼 수 있죠? Wie groß 할 수 있죠. Wie groß 해놓고 ist Fred 하면 뭐 Fred는 키가 얼마나 되니? Wie hoch 혹은 얼마나 나이가 있니? 혹은 얼마나 오래됐는지 물어볼 때 wie alt 쓸 수 있죠. Wie alt ist er? 라고 하면 그는 나이가 몇 살이야? 라고 물어볼 수도 있는 거고 wie alt 다음에 어떤 사물을 집어넣으면 그게 얼마나 오래됐니? 라고 물어볼 수도 있는 거고 이런 식으로. 혹은 wie lange 이런 표현도 있었죠. Wie viel도 있었고요. 그런 식으로 wie를 이용해서 다양하게 의문문을 만들 수 있는데 여기선 특히나 Miete 어떤 가격에 대해서 그리고 월세에 대해서 물어볼 때는 wie hoch ist die Miete 그리고 wie hoch ist der Preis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자, 좀 더 자세하게 다음 페이지에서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과 함께 wie hoch ist die Miete, wie hoch ist die Monatsmiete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같이 알아둬야 될 참고 표현으로 몇 가지를 더 가져와 봤는데요. 예를 들면 Miete에 대해서 말할 때 뭐라 그러냐? 일단 금액이 나오겠죠. 요거 어떻게 읽죠, 여러분들? 요거 일단 요거 있는 표현들을 같이 알아둬야 되는데 맨 앞에 숫자 어떻게 읽죠? 요거 독일어는 숫자 읽을 때 특히나 10의 자리 읽을 때 주의해야 된다 그랬죠. 10의 자리는 뒤에서부터 앞으로 읽는다. 하지만 50 같은 경우는 그냥 50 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450. 자, 조심할 거. 400라고 했죠. 하고 다르죠. 4, 4, 4, 2로 벌어지죠. 450, 450 Euro. 자, 요거 같은 거는 영어로는 유로, 우리도 그냥 유로라고 읽죠. 독일어로는 Euro 하고 있습니다. Euro. 오이로라고 되어 있죠. 오이로. R 발음, Euro. 450 Euro. 이렇게 읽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 이런 식으로 숫자를 만약에 풀어서 읽으세요라고 시험에 나오면 어떻게 한다 그랬죠? 저거 전부 다 붙여서 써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무슨 말이냐? 400, 그 다음에 fünf, 아, n을 두 개 썼네요. fünfzig, 요렇게 450 띄어쓰기 안 합니다. 이렇게 풀었을 때는. 자, 그리고 만약에 450유로가 아니고 예를 들면 한 375유로라고 해볼게요. 375유로, 375유로 어떻게 읽죠 이거? 300, 그 다음에 어떻게 읽어요? 75, 그쵸? 375 뒤에서부터 읽어오는 거 10의 자리 숫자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거 풀었을 때도 당연히 그냥 말로 풀어 쓰세요. 그러면 375를 다 붙여서 써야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월세 그렇죠. 월세. 그러니까 월 얼마, 한 달에 얼마인지 얘기할 때 450 해놓고 뭐라 그래요? Pro Monat. Pro Monat. 이게 뭐냐면 매월 이름이에요. Pro Monat. 매일이라고 할 때는 pro Tag이라고 합니다. Pro Tag. 그리고 매년이라는 뜻은 pro Jahr라고 씁니다. Pro Jahr 이렇게. 이런 식으로 pro Tag, pro Monat, pro Jahr라고 쓸 수 있습니다. 자, 또 다른 표현으로 바로 옆에 있죠. Im Monat라고 되어 있죠. Im Monat. Im Monat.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조심하세요. 좀 전에 제가 pro를 가지고 pro 가지고 Tag을 썼고 pro Monat를 썼고 pro Jahr를 썼죠. 이렇게. 그냥 다 마저 쓸게요. Pro Monat 썼죠. 그런데 im을 쓸 때는 im Monat는 가능한데 im Monat 가능하고요. Im Jahr도 가능합니다. 그런데 Tag을 쓸 때는 이때는 am Tag을 써야 돼요. Tag은 항상 an이라고 하는 전치사와 같이 가기 때문에 it an dem am Tag이 돼야 됩니다. Pro Tag 해서 pro Tag 가능해요. 그러나 전치사를 바꿀 때는 pro Tag 대신에 am Tag을 써야 되고요. Pro Monat 가능합니다. 그때 im Monat 가능하고요. Pro Jahr 가능하고 im Jahr 가능하다는 거. 자, 여기서 im Jahr, im Monat 가능하지만 am Tag으로 바뀐다라는 걸 요거를 꼭 주의해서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거 지우기 전에 마저 적으시면 되겠죠. 다시 한번 불러드릴게요. Pro Tag, pro Monat, pro Jahr 가능하지만 im Jahr, im Monat 오케이 하지만 am Tag이라는 거 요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monatlich라고 이렇게 형용사 혹은 부사 형태로 표현한 것도 있죠. 자, 독일어는 형용사와 부사가 형태상의 차이는 없다 그랬어요. 그 쓰임을 보고서 단순히 형용사냐 부사냐를 결정할 수 있다 그랬죠. 예를 들면 영어처럼 ly가 붙으면 부사냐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독일어는 형태상으로는 차이가 없습니다. 자, monatlich 그러면 당연히 매월 그런 뜻이죠. 그러면 매일은 어떻게 쓰죠? 매일은 täglich, 그렇죠. täglich. 여러분 다 아시죠? täglich. 그럼 매년은 어떻게 써요? jährlich라고 쓰죠. jährlich 이렇게 jährlich, täglich, monatlich, jährlich 이렇게 쓰습니다. 야에다 Umlaut 붙었죠. jährlich 이렇게 täglich, monatlich, jährlich. 이게 아까 말했던 pro Tag, pro Monat, pro Jahr 혹은 am Tag, im Monat, im Jahr 이렇게 같은 의미상에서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자, 그리고 Miete라고 해서 지금 방을 보러 와서 이제 방세 얼마냐 물어보고 하고 있죠. 이걸 어디서 한다 그랬어요? 제가 지난 시간에 Verwaltung에서 하게 될 거라고 했죠. Verwaltung. 이걸 전문적으로 다루는 그 사무실을 뭐라 그랬어요? Verwaltungsbüro라고 했죠. 발음 어렵다고 하면서 Verwaltungsbüro 좀 더 깨끗하게 알아보기 쉽게 써드릴게요. Verwaltungsbüro라고 했죠. Büro 이렇게 Verwaltungsbüro에서 누구랑 이야기를 하게 돼요? 바로 Verwalter와 이야기를 하게 되겠죠. 그쵸? 이해되시죠? Verwaltung을 어디서 해요? Verwaltungsbüro에서 할 것이고 누구와? Verwalter와 하게 되겠죠. 이게 지금 정확하게 뭔지 모르시면 지난 시간 수업을 다시 한번 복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이야기를 할 것들이 Miete가 나와 있을 거고 월세가 얼마인지 봐야 될 거고 그 다음에 die Kaution이라는 걸 봐야 돼요. Die Kaution. 이게 Kaution이 무엇이냐면 바로 보증금입니다. 월세 보증금, 전세 보증금 할 때 그 보증금. Wie hoch ist die Kaution? 이라고 물어보면 이제 Kaution은 얼만데요? 라고 물어볼 것이고 대답은 보통 die Kaution ist라고 대답할 수도 있지만 die Kaution beträgt 해가지고 가격을 그 다음에 얘기해 줄 수도 있어요. 자, Kaution은 보통 얼마냐? 보통은 일반적으로 Miete의 곱하기 3, 그래서 3개월치의 Miete, 3개월 월세분을 보통은 Kaution으로 받아요. 일반적으로. 물론 경우에 따라서는 이게 뭐 6개월 이렇게까지 크게 받는 경우도 있지만 이거는 Miete가 아주 낮은 경우에 해당하는 거고 일반적으로는 3개월치에 해당하는 그 Miete를 Kaution으로 받아갑니다. 그리고 독일에서 이제 혹시나 이제 생활하시게 될 분들은 이제 하나씩 배워가시겠지만 집에서 나갈 때 이제 이사 갈 때 반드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집을 원상복구를 시켜놔야 돼요. 뭐 우리나라 마찬가지지만 독일은 굉장히 깐깐합니다. 그래서 심지어 그 내용들이 전부 다 이제 밑에 나오겠지만 그 Mietvertrag이라고 하는 거에 나와 있어요. Mietvertrag.
Mietvertrag, 전세계약서죠. 월세계약서. 전세계님이 없으니까 월세계약서겠네요. Mietvertrag에 뭐라고 나와 있느냐? 참고로 벽지를 쓰지 않거든요. 독일에서는 페인트를 칠해서 벽을 발라요. 벽지를 쓰는 게 아니라. 그래서 어떤 회사의 어떤 색깔 몇 번 프린트, 그 몇 번 페인트를 가지고 벽을 칠해야 한다까지 나와 있어요. 그 정도로 아주 꼼꼼하거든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뭐 주방에는 어떤 그 물때나 곰팡이때 이런 거 다 지워놔야 되고, 욕실에도 그런 거 다 없어야 되고, 뭐 바닥에 타일이나 이런 데가 혹시 뭐 그을렸다든가 뭐 이런 그 기름 흔적 이런 거 다 지워야 되고, 그리고 창문 언제까지 얼마까지 닦아놔야 되고 뭐 이런 것들까지 전부 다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가구가 들어있었다면 가구가 얼마 이상 손상돼 있으면 안 된다, 이런 것들까지. 그리고 그와 관련해서 만약에 그런 마이너스 이온들이 있다 그러면 마지막에 이 Kaution에서 깎는 거예요. 돌려줄 돈. 이 보증금을 돌려줘야 되잖아요. 이 보증금에서 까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살펴봤더니 집안이 깨끗하게 정리가 안 돼 있네. 나갈 때 보니까 어디 어디 뭐 파여 있어. 그러면 Kaution에서 또 얼마 계산해서 까고. 그리고 페인트 칠 새로 해놔야 되는데 그걸 안 했어? 그럼 페인트 칠하는 비용, 뭐 그 인건비 이런 거 다 포함해서 여기서 또 까는 거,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집을 굉장히 깨끗하게 잘 써야 돼요. 실제로 사람들이 깨끗하게 잘 쓰지만 이걸 잘 모르고 가면 막 쓰는 경우도 있거든요. 조심해야 됩니다. 어쨌든 Kaution은 그런 의미에서 보증금, 월세 보증금 이란 뜻이라는 거. 그리고 보통 독일에서는 Kaution을 그 월세 3개월분을 보통은 Kaution으로 받아서 가져가더라. 이런 것들을 아시면 좀 더 생활하시는 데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중요한 표현 또 하나 나오겠네요. Vertragsdauer. Vertragsdauer 이게 뭐예요? 계약 기간이죠. Vertrag 계약이고 Dauer는 지속하는 시간이니까 Vertragsdauer 하면은 계약 기간이 되겠죠. Wie lange ist die Vertragsdauer? 계약은 얼마나 길게 되나요? 즉 계약 기간이 얼마나 되나요? Die reguläre, 발음 조심하세요. Reguläre Vertragsdauer beträgt 혹은 뭐 ist 해가지고 여기다가 또 기간을 적어주겠죠. 예를 들면 뭐 ein Jahr 하면 최소 1년은 살아야 된다라는 거, 뭐 이런 식으로. 그 한 2, 3개월마다 나갈 사람이라면 잘 안 받거든요. 그래서 최소한 6개월 이상, 보통은 6개월 이상, 그리고 아무리 못해도 1년은 요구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die reguläre Vertragsdauer beträgt 해놓고 뭐 ein Jahr라든가 sechs Monate, sechs Monate 이런 식으로 표현한다든가 아니면 뭐 zwei Jahre 이렇게 요구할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오늘 표현은 wie hoch ist die Miete 이렇게 월세가 얼마인가요? 라는 표현을 관련해서 pro Monat, im Monat, monatlich 이런 표현도 같이 배워봤고 Kaution이 무엇인지 그리고 Vertragsdauer 뭐 이런 것들 같이 들어봤고요. 여러분들 오늘 내용이 좀 많았으니까 철저하게 복습하시면서 이제 유학 가실 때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릴게요.